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가하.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PC를 핸드폰으로 최신 마인크래프트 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으로요. 핸드폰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그거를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또 이거는 이제 제 핸드폰이 지금 LG G7입니다. 그렇게 최신 버전은 또 아니고 또 그렇다고 또 그렇죠. 약간 왜냐면 이 LG G7은 나온 지 한 3년에서 4년 정도 됐어요. 4년 정도 돼가지고 이게 최신 폰은 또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64비트? 어쨌든 그거는 지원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64비트가 지원이 되는 폰이기 때문에 구동은 잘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폰은 모르겠지만 조금 최신 폰이 아니신 분들은 이 영상을 기대도 해봐도 안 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거는 감안하시면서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만드신 분은 이제 그 보드워커를 이제 기반으로 해서 만드셨던 분들이고, 자 그러면 말이 길어졌네요. 그럼 빨리빨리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쪽에 보시면 이게 포자브 런처인데요. 여기 보시면 버전 3.3 버전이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 이제 자바 마크를 이제 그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버전입니다. 그리고 이 3.3 버전이 더 이제 다른 버전보다는 괜찮아요. 왜냐면 다른 버전 같은 경우는 runtime pack을 따로 또 다운을 받고 그거를 또 어디다가 넣고 설치를 하고 한 게 많이 이게 조금 그랬어요. 번거롭기도 하고 그렇기도 하지만 여기 있는 버전 3.3, 네, 이 버전을 하시면 여러분들도 금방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뭐 여기 보면 이 3.3 버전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이 3.3 버전이 이게 뭐 버전이 1버전, 2버전, 3버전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3.3 버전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3.3 버전에 있는 이제 다운로드 링크를 통해 가지고 다운을 받아야겠죠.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이 밑에 이 액세스라는 이 밑에 있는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에서 여기 있는 app debug app, 그러니까 app debug app 여러분들 이거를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설치하는 것까지 그건 넘기고 나머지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여러분들 여기에 포자 런처 여기 있는 이거를 다운을 받아 놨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를 일단은 먼저 클릭을 해주시고, 그러면 여기 포자브 이게 나오는데 이거 허용 눌러주시고 해주시면 알아서 이제 그 런타임도 알아서 설치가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품이신 분들은 로그인해서 개인 스킨을 사용해서 다 그거 다 가능하시고요. 뭐 정품이 아니신 분들은 여긴 오프라인 이거 accept 이거 해서 그냥 여기다 이름만 해서 그냥 스티브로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정품이기 때문에 정품 거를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버전이 되게 많아요. 여기 보시면 뭐 최신 버전들도 있고 다 있습니다. 제가 전에 그 어플을 사용을 해봤었잖아요. MC나 박스를 사용을 했을 때 이거와 비교를 하자면 MC나 박스는 되게 안 좋았습니다. 왜냐면 그 구버전은 그래도 잘 작동은 합니다. 네, 이제 잘 설치가 되고 잘 작동을 하는데, 근데 신버전 같은 경우는 설치가 되고 그거를 플레이를 하려고 하면 또 안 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튕기는 경향이 있고 그런 것들이 조금 많이 안 좋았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튕기는 건 거의 없고, 그리고 튕겨도 이게 잠깐 잠깐 이제 뭐 크래쉬 같은 경우는 잠깐 잠깐 나올 수 있긴 한데, 근데 플레이하는 거에는 지장은 없을 정도로 네, 아주 잘 되어 있고, 모드 같은 거 설치했을 때는 조금 번거로울 수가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는 제가 나중에 또 다시 영상을 그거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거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한번 이제 여기 있는 오늘은 최신 버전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네, 최신 버전 아울로틀이랑 뭐 만원경도 생겼잖아요. 그것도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거를 플레이를 할 거면 여기는 옵션을 눌러주셔서 여기는 세팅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 맨 밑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스냅샷 버전 있죠? 이 스냅샷 버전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를 닫아주신 다음에 여기 있는 맨 위에 거 20W51A 그거를 선택을 하시고 이제 플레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하면서 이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이제 여러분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전에 MC나 박스 같은 경우는 또 그 뭐지 스페셜 키 같은 거를 설정을 할 때 되게 복잡했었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미 이 안에 그냥 내장되어 있는, 네, 그냥 일반 이 마인크래프트 할 수 있는 그런 키가 다 따로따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추가를 하는 것도 금방금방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것도 제가 일단은 마인크래프트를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여러분들 일단은 다 설치가 됐고요. 이제 한번 이제 플레이가 지금 다 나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원래는 MC나 박스는 다 해놔야 되는데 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미 내장되어 있는 이런 이제 스마트 키가 있습니다. 네, 스마트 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마인크래프트가 켜지고 정말 깨끗한 마인크래프트가 켜지는 것 같아요. 이 포자브 런처가 제일 좋았던 이유가 여기에 있는 마우스가 이렇게 다 따로따로 마우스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 맨 오른쪽에 위에 이렇게 보시면 이 마우스 설정이 있어갖고 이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다 이거는 삭제를 할게요. 이렇게 하고 이거 삭제, 삭제, 삭제. 저거는 그거예요. 마인크래프트. 네, 어쨌든 자, 옛날에 나중에 이제 또 리뷰를 할 이제 마인크래프트 모드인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먼저 플레이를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난이도 설정을 그냥 평화로움으로 하고 조금 이제 이거 하고, 아, 평화로움 말고 쉬움으로 하자. 쉬움으로 하고 여기는 뭐 고급 게임 설정은 그냥 이렇게 하고 완료. 그리고 서바이벌 말고 크리에이티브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해주시면 이게 아주 부드럽게 게임이 잘 돌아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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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되라. 아, 그리고 이게 이 마인크래프트를 플레이하면 이게 약간 뿌옇더라고요. 이거는 포자브 런처만의 이런 특성적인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게 뿌연 게 아마도 렉을 살짝살짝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거일 수도 있고, 네, 그렇네요. 오, 내 스킨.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 스킨 너무 오랜만이죠? 이 스킨 너무 오랜만이지 않아요? 그쵸? 네, 여기 있고 여기 있는 돼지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살짝살짝 끊기면 이제 설정 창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그냥 이거 설정을 해서 하시면 됩니다. 이게 뭐 그래픽 빨리 하고 이거 하면 이거 무제한 누르고 여기 있는 개체거리를 잠깐 이렇게 줄인 다음에 최소하고 시야하고 민맥 꺼지고 이렇게 꺼짐으로 되어 있고, 아, 여러분 꺼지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 그리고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인벤토리 창에 들어가가지고 여기 있다, 망원경. 여기 있는 망원경도 있고, 이 망원경을 이제 이렇게 하시면 짜잔! 최신 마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 너 멋있게 생겼는데? <laughs> 자, 이런 것들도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거는 이제 이 창고를 들어가서 이렇게 끄면 됩니다. 네, 이렇게 뭐 망원경도 있고 아울러트도 있고, 이번에 생긴 이 자수정 자수정. 오, 근데 자수정 진짜 이쁘게 생겼다. 자수정 군집도 있고요. 네, 아주 이쁘게 생긴 얘도 있고, 피레침도 아주 잘 구현이 잘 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스컬크 감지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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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런 신기한 이제 뭐 마인크래프트, 네, 마인크래프트 자바를 핸드폰으로 하는 방법, 네, 최신 마크 하는 방법을 알아보았고요. 이 자바마크, 이 포자부에 대해서는 너무 여러 가지 것들을 잘 아직까지 모르다 보니까 지금 제 폰은 또 잘 되는 거를 보면 너무 안 좋은 폰이어도 그렇게 안 좋지는 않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그쵸? 난 이게 잘 되는데? <laughs> 나는 잘 되는데 또 다른 사람들이 안 되면 또 그러니까. 네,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있는 이 포자부 런처로 한번 마인크래프트 한번 해봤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황둥이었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빠빠. 다른 마인크래프트 모드나 이제 여러가지 것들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야하!